에픽테토스, 당신은 누구인가?
에픽테토스의 관점에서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은 무엇을 통제할 수 있는가 라는 질문과 같습니다. 에픽테토스는 고대 델포이 신전의 명령인 자기 자신을 알라야는 가르침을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았던 철학자입니다. 이 자기 인식 철학에 근거하여 당신이 누구인지를 정의하는 핵심 요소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파고들어 볼 이야기는요, 스토아 철학자 에픽테토스가 던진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서 시작합니다. 바로 당신은 누구인가 하는 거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 당신은 정말로 누구입니까? 어떠세요? 이 질문 정말 간단해 보이지만 아마 우리가 평생을 걸쳐서 답을 찾아 헤매는 가장 어려운 질문이 아닐까 싶어요. 요즘 같은 시대는 정말 비교의 시대라고 하잖아요. 소셜미디어만 켜도 막 화려한 남들의 삶이 넘쳐나고 사회가 정해놓은 성공의 기준 같은 게 딱 버티고 있죠. 그러다 보면 우리도 모르게 계속해서 나를 다른 사람이랑 비교하게 되고 어느새 진짜 내 모습이 아니라 그냥 다른 사람의 그림자처럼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짚어볼 건 바로 이겁니다. 소음 속에서 길을 잃다. 도대체 우리는 왜 이렇게 외부에서 들려오는 시끄러운 소리들 속에서 진짜 나 자신을 잃어버리게 되는 걸까요? 생각해보면 우리는 끊임없이 애쓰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한테 인정받으려고, 사회가 만들어 놓은 기준에 나를 맞추려고, 또 시대에 뒤처지지 않으려고 유행을 쫓아가려고 말이죠. 근데 있잖아요. 정말 중요한 건 이 모든 것들이 사실 우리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통제 불가능한 것들이라는 거예요. 참 아이러니하죠? 이렇게 현대적인 고민에 대한 해답을 무려 이천 년 전, 그것도 한 노예의 삶 속에서 찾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가 바로 스토아 철학자 에픽테토스입니다. 에픽테토스는요, 태어날 때부터 노예였어요. 뭐 당시로서는 정말 최악의 조건이었죠. 하지만 그의 정신만큼은 그 어떤 주인보다, 그 어떤 왕보다도 자유로웠다고 해요. 바로 이 엄청난 역설 속에 우리가 오늘 찾아야 할 자유의 비밀이 숨어 있는 거죠. 에픽테토스가 남긴 유명한 말이 있죠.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사건이 아니라 사건에 대한 우리의 견해다. 이게 바로 그의 철학의 핵심인데요. 어, 이게 그냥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이런 단순한 말이 절대 아니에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건 바깥에서 일어나는 어떤 사건 그 자체가 아니라는 겁니다. 진짜 문제는 그 사건을 딱 보고 아, 이건 끔찍해 라고 판단하는 바로 나의 생각이라는 거죠. 이건 정말 근본적으로 관점을 확 뒤집으란 요구예요.
자, 그럼 이 멋진 철학을 우리 삶에 어떻게 가져올 수 있을까요? 에픽테토스는 아주 명쾌한 해답을 줍니다. 바로 통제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하라는 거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픽테토스는 세상을 딱 두 가지로 나눕니다. 왼쪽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들, 오른쪽은 우리가 완전히 통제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한번 보세요. 다른 사람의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과거에 일어난 일이나 앞으로 일어날 일, 뭐 나라 경제나 심지어 내가 아프고 건강한 것까지. 이런 건 우리가 백 퍼센트 통제할 수가 없잖아요. 하지만 그런 일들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반응하고 어떤 선택을 내릴지는 이건 완전 백 퍼센트 나의 영역이라는 겁니다. 바로 여기에 집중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은요, 나는 무엇을 통제할 수 있는가 라는 질문과 똑같은 거였어요. 진짜 나를 안다는 건 외부의 시끄러운 소리가 아니라 오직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내면의 영역, 즉 나의 판단과 의지의 진짜 주인이 되는 것, 바로 그겁니다. 자, 여기서 에픽테토스는 정말 기가 막힌 비유를 하나 드는데요. 이게 또 엄청 강력해요. 바로 우리 인생을 하나의 거대한 연극 무대라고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인생이 하나의 무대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첫째, 감독, 그러니까 뭐 운명이나 자연 같은 존재가 우리 각자에게 역할을 줘요. 둘째, 근데 우리는 그 역할을 고를 수가 없어요. 부잣집에서 태어날지 가난한 집에서 태어날지 건강할지 아플지 내가 정하는 게 아니죠. 자, 그럼 셋째, 우리의 진짜 의무는 뭘까요? 바로 나에게 주어진 그 역할을 정말 멋지게 연기해내는 겁니다. 넷째, 그래서 인생의 도전이나 어려움은 내가 빛날 수 있는 최고의 기회가 되는 거죠. 중요한 건 내가 왕 역할을 맡았냐 하인 역할을 맡았냐가 아니에요. 그 역할에 얼마나 충실했느냐, 얼마나 멋진 연기를 보여줬느냐, 바로 그거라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면요, 고난은 더 이상 나를 괴롭히는 형벌이 아니에요. 오히려 나를 단련시키는 훈련장이 되는 거죠. 인생의 어려움이 우리를 좌절시키러 온 게 아니라 우리를 더 강하고 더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주기 위한 일종의 스파링 파트너 같은 거라고나 할까요? 고난은 우리의 적이 아니라 최고의 스승인 셈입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 단계는 뭘까요? 바로 이 모든 걸 바탕으로 당신만의 대본을 쓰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다른 사람의 그림자를 따라다니는 걸 멈추고 나만의 이야기를 써내려갈 준비가 된 거예요. 우리는 자꾸 남의 성공을 부러워하고 다른 사람의 인생을 흉내내고 싶어 하잖아요. 하지만 이제는 그걸 거부해야 합니다. 에픽테토스는 말해요. 당신의 길, 당신의 재능, 심지어 당신이 겪은 그 고통까지도 전부 당신만의 고유한 이야기를 만드는 소중한 재료라고요. 당신은 이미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대체 불가능한 존재입니다. 그걸 잊지 마세요.
그러니까요, 내가 진짜 뭘 해야 하는지, 나의 목적이 뭔지는 다른 사람들의 좋아요나 박수갈채 속에서 찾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 모든 외부의 소음을 잠시 꺼두고 내 안의 목소리에 조용히 귀를 기울여 보는 거죠. 그때 내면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아주 작지만 단단한 "그래, 바로 이거야" 하는 그 응답. 모든 건 거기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에픽테토스의 이 모든 가르침을 딱 한 문장으로 압축하면 이렇지 않을까요? 나는 나 자신으로 살기 위해 오늘을 수련한다. 진짜 나로 산다는 건 어느 날 갑자기 짠 하고 완성되는 게 아니에요. 매일, 매 순간 나의 판단과 선택을 의식적으로 다듬어 나가는 평생에 걸친 수련 과정과도 같은 거죠.
자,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마지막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 오늘 당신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이 거대한 인생이라는 무대 위에서 오늘 하루 당신에게 주어진 역할은 뭔가요? 기억하세요. 어떤 대본을 받았는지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딱 하나. 오늘 당신이 어떤 배우가 되기로 선택하느냐? 바로 그것뿐입니다. 오늘 우리가
에픽테토스 철학의 최종 결론에 따르면 그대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나는 나로서 살기 위해 오늘을 수련한다 입니다. 이것이 에픽테토스가 말한 가장 위대한 자유이자 진정한 인생의 시작입니다.